오늘은 소리 없는 암살자로 불리는 대장암, 이 대장암의 핵심만 빠르게 한번 짚어드릴게요. 대장암, 이게 정말 조용히 찾아오거든요. 근데 젊다고 안심하면 절대 안 돼요. 왜냐면 우리나라 20대에서 40대 발병률이 전 세계 1위래요. 정말 충격적이죠? 하지만 너무 걱정 마세요. 다행히 우리에겐 예방할 수 있는 골든타임이라는 게 있습니다. 자, 첫째, 매일 아침 이것을 확인하는 습관, 바로 대변입니다. 색깔이나 굵기, 냄새, 횟수 이런 걸로 우리 몸이 보내는 신호를 읽을 수 있거든요. 특히 조심해야 할 게 짜장면처럼 새까만 흑색변, 이건 위장출혈일 수 있고요. 피가 섞인 혈변은 대장출혈을 의심해야 합니다. 그리고 변이 연필처럼 가늘어졌다. 이건 종양 때문에 길이 좁아졌다는 신호일 수 있으니 꼭 기억해 두세요. 둘째, 아까 말씀드린 골든타임이 있다는 점이에요. 암의 씨앗이라고 할 수 있는 용종이 진짜 암이 되기까지 보통 5년에서 10년 정도 걸린대요. 그러니까 2단계에서 발견만 하면 거의 100% 예방이 가능한 거죠. 그래서 대장내시경이 정말 중요한 겁니다. 용종을 발견하는 즉시 바로 제거할 수 있으니까요. 진단이랑 치료가 동시에 되는 가장 확실한 방법인 셈이죠. 마지막으로 결국 예방인데요. 사실 이게 제일 중요하죠. 붉은 고기나 가공육, 잦은 술자리, 담배, 그리고 복부 비만, 이런 것들이 암을 키우는 연료나 마찬가지거든요. 네, 오늘 정보가 좀 유용하셨나요? 그렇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릴게요. 여러분의 소중한 사람들이 단 한 명이라도 더 빨리 이 건강 신호를 알아차리는데 분명 큰 힘이 될 겁니다.